유튜브 중개 실무를 하시는 분들이 현장에서 이거 노하우입니다 하면서 유튜브에서 막 풀어. 그거는 푸는 순간 <laughs> 노하우가 아니에요. 그냥 그때부터 그 내용은 모든 중개사한테 평준화가 돼버리는 거예요. 독학하고 소공 없이 1년 뒤에 창업하는 건 어떨까요? 소공이 없이 1년 뒤에 창업을 한다는 게 독학을 어떻게 한다는 거죠? 실무를 안 하는데 실무를 안 하고 독학한다. 우와, 이거 되게 신개념이다. 이거 저 좀 알려주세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부동산 책, 부동산 유튜브 영상 등 동네 부동산 가서 하루 체험 등요. 동네 부동산에서 하루 체험을 해줄 것이며, 부동산 책에서 얼만큼 많이 사장님이 현장에서 겪는 그 체험을 할 수 있을 것이며, 부동산 유튜브 영상으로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무슨 노하우를 풀었을 것이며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지금 그거 있잖아요. 유튜브 중개 실무를 하시는 분들이 현장에서 이거 노하우입니다 하면서 유튜브에서 막 풀어. 그거는 푸는 순간 <laughs> 노하우가 아니에요. 그냥 그때부터 그 내용은 모든 중개사한테 평준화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맨날 보면서 다른 중개사들이 항상 보는 그 부동산 책을 보면서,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몇 년씩 하면서 본인들만의 그 데이터를 쌓는 동안 본인은 동네 부동산 가서 그냥 하루 휙 체험을 하는 것만으로 그게 독학이라고 하고 내가 만약에 차린다면 그게 매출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? 이거 진짜 되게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 이게 나중에는 사장님한테 진짜 도움이 될 거예요. 부동산 실무 학원이라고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 이론이거든요. 제가 하는 NSR 사장님들이 오시는 이유가 여기서만 실무 듣고 돈 벌었어요 라고 얘기들을 들으셨대요. 그래서 제가 아 진짜? 그 말이 맞아? 하고 이제 다른 실무 학원들을 다 찾아봤어요. 근데 진짜 돈 벌었어요 보다는 거의 여기서
다른 인프라들을 만났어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웠어요. 즐거웠어요.
그 내용이 전부였어요. 그리고 다른 실무 학원들을 다니거나 정말 이론 공부들을 되게 많이 하신 사장님들이 와서 하시는 얘기가, 그것들을 내가 배웠지만 현장에 나와보니 딱 3개월이면 다 알 수 있는 거였더라. 그냥 중개업을 하는 방법이었더라. 그래서 <laughs> 내가 그런 공부를 오랫동안 하는 시간, 실질적으로 중개업을 하려고 3년, 5년 되게 오랜 시간 직장 다니면서 중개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러니까 합격은 이미 했고, 합격하고 나서부터 뭔가 간접 체험부터 책이면 책 다 사다 보고 뭐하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것들이요, 현장에 나가서 한 달, 두 달을 못 이긴다라는 거예요. NSR 빼고요. <laughs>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제 강의를 홍보하는 게 아니고, 사장님이 실질적으로 중개업을 하고 싶다라면 현장을 빨리 부딪히는 게 답이에요. 왜냐면 지금 생각이 너무 많거든요. 너무 많이 <laughs> 면접보고 너무 많은 걸 비교를 해. 그래서 그거는 실질적인 답이 아니다. 오히려 사장님이 지금 앞으로 1년 동안 너무 많은 시간과 그 체력 소모를 해버릴 것 같아요. 정신으로 하는 그게 제일 크거든요.
며칠 안 됐지만 매일 고민하고 그날의 문제 실수를 집에 와서도 고민하고 수정해보고 다시 시도 또 실수. 근데 책과 유튜브랑은 느낌이 달라요. 맞아요. 그게 현실이에요. 현장으로 바로 오픈부터 하세요. 특히나 사장님처럼 많은 시뮬레이션, 걱정, 고민, 면접을 정말 많이 본다면 환상이 아직도 많다는 거거든요. 빨리 환상 깨셔야 돼요. 제 채널에 자꾸 자주 와주시고 하시니까 제가 진짜 걱정돼서 드리는 말씀이에요. 원래 같으면은 어머 그래요 좋은데 나올 거예요. 그래요 이렇게 저렇게 멋있으시고 정말 되게 차분차분하시고 신중하시니까 꼭 좋은 사무실 나오실 거예요. 이게 <laughs> 인간적으로 좋은 이미지를 어필하기는 좋거든요. 사람들한테 좋아 보이는 사람 되려면 딱 그 정도 끊는 게 맞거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솔직히 사람들이 앞에서는 고마워요 하지만 뒤에 가서 되게 서운할 수 있어요. 지가 뭘 알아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많은 분들을 좀 많이 경험해본 결과 제 채널을 많이 좋아해 주시고 하시니까 조금 제가 나쁜 사람이 되더라도 이야기를 좀 드렸어요. 근데 서운해하지 마시고 정말 생각 잘 해보세요.